첫 문장만 듣고도 멈출 수 없게 지은호가 입을 떼기도 전에 이지혁이 먼저 묻습니다. 은호야, 내 혈액형 O형 맞지? 그 질문 하나로 공기가 바뀌었는데요. 지은호는 순간 고개를 끄덕였다가 바로 시선을 피했습니다. 고개 한 번이 별일 아닐 줄 알았는데요. 자신의 대답이 누군가의 삶과 곧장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밀려와 속이 서늘해졌습니다. 이지혁은 농담처럼 어깨를 으쓱하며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려 했지만 눈빛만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럼 적합성 검사 얘기 누가 먼저 꺼냈어? 한 박자 느린 질문이었는데요. 말끝에 조심스러움 대신 칼날 같은 단정함이 숨어 있었거든요. 지은호는 결국 실토했습니다. 고성희가 먼저였다고 그냥 검사만이라도 받아줄래? 라고 했다고요. 그 말이 처음엔 미안함으로 들렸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검사만이라는 단어가 문 전체를 밀고 들어오는 쐐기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새벽 병원 채혈실 앞. 지은호는 이름표가 이미 출력된 걸 보고 잠깐 어지러웠습니다. 아직 동의서도 못 읽었는데요. 스케줄은 누구보다 빨리 달려가고 있었어요. 간호사가 친절하게 말했죠. 지금 취소하셔도 됩니다. 이상하죠. 친절인데 더 아프게 꽂히는 순간이 있어요. 지은호는 결국 이사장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각인가요? 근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잠깐의 침묵 뒤 고성희의 한숨이 얇게 흘렀습니다. 그래, 엄마가 성급했네. 미안해. 은호야, 엄마가 아니, 내가 겁이 나서 그랬다. 엄마라는 호칭이 미끄러지듯 튀어나왔다가 다시 숨을 곳을 찾지 못하고 허공에 걸렸는데요. 그 단어 하나가 어쩐지 지은호 배꼽 윗부분을 묵직하게 잡아당겼습니다. 오후에 가족 식당으로 돌아오니 정순이는 신메뉴 갈비를 마지막 간 맞추기 단계까지 끌고 가고 있었어요. 오래 끓이면 된다니까요, 괜찮다니까요 하고 자기에게 말하듯 중얼거렸는데요. 그때 지은호 휴대폰이 검사 일정 조율 알림을 튕겨 올렸습니다. 화면을 슬쩍 본 지강우가 농담처럼 시작했다가 끝을 삼켰고 정순이는 젓가락을 놓친 채 묻습니다. 은호야, 무슨 검사? 그 목소리에 미세한 떨림이 지은호 목을 곧장 조여왔어요. 건강검진이요. 회사 단체로요. 말이 너무 쉽게 나와서 오히려 더 깊이 찔렀습니다. 스스로에게도 상처나는 거짓말이라는 걸 말하고 나서 바로 알겠더라고요. 저녁 무렵 박성재가 꽃바구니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신메뉴 오픈 축하합니다 라고 쓰여 있는데요. 내 손글씨니까 감점 없기. 일부러 장난을 던지지만 눈동자는 자꾸 지은호의 호흡 속도를 살폈습니다. 둘만 남았을 때 그가 등받이에 기대며 조용히 말했어요. 누나, 오빠가 하나도 안 힘든 척 할 수 있거든요. 대신 내가 딱 한 번만 힘든 척 해주면 안 돼? 그게 나 두는 자리라서. 그 말이 허탈하게 따뜻했는데요. 이상하게 눈물이 먼저 반응했어요. 박성재는 작은 초콜릿을 꺼내 건넸습니다. 지금 정답 못 내도 돼요. 대신 당 떨어지지만 마요. 그리고 착한 건 좋은데요. 내강까지 착하게 내주진 말자. 웃음이 터졌다가 그 웃음 끝에 울음이 얹혔습니다.
감정은 가끔 그렇게 이상한 도형으로 겹치잖아요. 회사 쪽에선 다른 파도가 치고 있었어요. 에이피 인수 안건으로 복잡하던 회의실을 잠시 멈추게 한 건 박진석 비서실에서 내려온 단정한 내부 메일 한 통이었습니다. 특정 직원에 대한 비자발적 의료 절차 유도 의혹 사실 여부 확인 중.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문장이었는데요. 읽는 사람마다 가슴 어느 칸을 문득 식히게 하더라고요. 이지혁은 그 메일을 읽고 한쪽 입술만 아주 조금 굳혔습니다. 정면 승부로 가겠구나 라고요. 그는 기록을 쌓기보다 실마리를 찾는 쪽을 택했습니다. 우진의 상태가 진짜 급한지, 왜 비밀을 그렇게 쥐고 있는지, 그리고 박진석이 모른다는 사실이 누구에게 칼이 되는지 마음속 칠판에 큼직하게 박진석과 고성희를 적고 화살표를 여러 개 그리더라고요. 다음 날 카페에서 마주 앉은 고성희와 지은오. 호칭이 먼저 문턱에 걸렸습니다. 은호야, 엄마가 그 말 조금만 나중에요. 지금은 사람 대 사람으로 얘기해요. 그 말에 고성희가 입술을 가만히 깨물었습니다. 그래. 그럼 부탁할게. 검사는 정말 검사만. 맞아도 내가 싫으면 안 할게. 말은 부드러웠지만 그 부드러움 속에서 맞기만 해봐라는 내심이 뻔히 보였어요. 지은호는 숨을 고르면서 물었습니다. 회장님도 우진 씨도 모르죠? 응. 아직은. 그럼 왜 숨겨요? 지켜야 해서. 지켜야 한다는 말이 누구를 향해 있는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신은 지켜야 할 대상이 아니라 지켜야 할 대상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는 가능성, 그 깨달음이 목구멍에서 딱 걸렸는데요. 이상하게 이해의 조각도 함께 올라왔어요. 사랑은 가끔 사람을 이기적으로 만들잖아요. 알겠어요. 근데 이건 저 혼자 결정 못해요. 가족하고 상의하고 선배한테도 말할 거예요. 선배라는 말에 고성의 눈빛이 본능적으로 굳었습니다. 그 사람 믿을 수 있니? 네. 적어도 저를 지키려고 하거든요. 밤에 집으로 들어오는 길, 정순이가 포장마차에서 어묵 국물을 한 잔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회사 검진이라며. 한마디에 손이 덜덜 떨렸는데요. 정순이는 그냥 종이컵을 더 꼭 쥐어주었습니다. 아픈 티내야 도와줄 사람이 나타난다. 은호야, 내가 누구한테서 태어났든 나는 네 엄마야. 그러니까 내 몸 먼저 챙겨. 그 말이 너무 평범해서 오히려 벼락 같았어요. 방에 들어와 문 닫고 나서 한참 울었습니다. 울다 말고 이지혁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내일 시간 돼요? 검사 설명 같이 들어줄래요? 거의 바로 답이 왔죠. 당연하지. 이튿날 병원 상담실, 의사는 공여자 안전과 절차의 단계들을 하나하나 짚었습니다. 혈액형이 맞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조직적 합성, 간의 용적, 수술 이후 회복 가능성, 무엇보다 본인의 의지가 최우선이에요. 이지혁이 의도적으로 차분한 톤으로 덧붙였어요. 저희 조건은 하나입니다. 공여자에게 남을 위험을 최대치로 대비해주세요. 그때 문이 벌컥 열리고 간호사가 허둥지둥 들어왔습니다.
이사장님, 보호자 대기실에서 간호사가 말끝을 삼킨 건 복도에서 고성희가 유리창 너머 두 사람을 마주본 채 서 있었기 때문이죠. 셋 사이에 공기가 잠깐 얼었습니다. 고성희가 미소를 지었는데 오래 유지되지 않았어요. 여기 있었구나. 미리 말하지 그랬니? 부드러웠지만 시선은 정확히 이지혁에게 꽂혔습니다. 저는 지은오 편입니다. 이지혁의 대답은 조금 빨랐고 그 빠름이 고성희의 눈빛을 흔들었어요. 편을 나눠야 하는 일이니? 원칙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같은 시각, 박진석 비서실에는 익명 제보 메일이 하나 더 도착합니다. 개인적 검사 강요 정황과 함께 희미한 예약 화면 캡처가 첨부돼 있었어요. 박진석은 곧장 추적 금지를 지시하고 대신 주치의와의 공식 미팅을 잡았습니다. 겉보기엔 정석인데요. 속으로는 더 오래된 질문이 되살아났거든요. 저 아이는 내 아이가 맞습니까? 대답 못 들었던 질문은 늘 위험한 방식으로 반복되죠. 그리고 그 질문은 어쩌면 더 많은 비밀을 밝혀내려는 무의식을 깨웁니다. 누구든 내 가족을 건드리면 안 된다. 그의 결론이 너무 조용해서 더 무서웠습니다. 저녁 가족 식당에 낯선 손님이 들어와 사무적인 말투로 묻습니다. 단체 검진 외에 별도 검사가 있었다는 신고가 있어 확인차 정순이가 하얗게 질렸고 지강호가 가게에서 이걸 묻는 게 맞습니까? 라고 발끈했습니다. 물잔이 손에서 미끄러지며 탕하고 깨어졌는데요. 그때 문이 열리고 박성재가 성큼 들어왔습니다. 그 문의는 제가 봤습니다. 절차 어긋난 거거든요. 깔끔하게 상황을 정리하고 돌아서며 그는 지은호에게 아주 짧은 눈인사를 보냈어요. 너 혼자 아니야. 말보다 먼저 마음이 도착했습니다. 밤이 깊자 이지혁은 결국 결심을 실행합니다. 우진을 직접 만나 사실을 묻겠다고요. 연습실에서 드럼 소리가 멈추자마자 이지혁이 말했습니다. 너 누나, 내가 많이 좋아한다. 이상하게 그 말이 경계를 먼저 내려놨어요. 우진은 숨을 고르며 털어놓았습니다. 아빠가 다 아시지만 괜히 걱정 끼치기 싫어서요. 그래서 엄마랑 저 둘만. 이지혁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를 살리고 싶어하는 마음은 분명해. 근데 방법이 틀리면 다른 사람을 부순다. 그게 내 누나면 난 가만히 못 있겠다. 다음 날 아침 카카오톡 가족방에 지은호가 한 줄을 올립니다. 엄마, 오늘 회사 안 가고 병원 갈게요. 숨기지 않고 말할래요. 정순이가 바로 전화를 걸어 같이 가자라고 했고 지강호는 나도 라고 소리쳤습니다. 골목 입구에서 검은 차 두 대가 거의 동시에 멈춰섰죠. 먼저 내린 사람은 박진석, 이어서 고성희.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철컥하고 부딪혔습니다. 오늘 숨김없이 듣겠습니다. 박진석이 먼저 말했고 고성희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머리칼을 넘겼습니다. 그럼 나도 숨김없이 말할게. 그 순간 지은호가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검사는 제가 결정합니다. 결과도 수술도 제 삼도요. 단 조건이 있어요.
누구도 누구를 숨기지 말 것. 그리고 제가 지키고 싶은 가족의 정의, 제 방식으로 정하겠습니다. 그 말에 정순이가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고 박진석은 짧게 좋다고 했으며 고성희는 입술을 깨물다 끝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지혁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내 편이야. 끝까지라고만 했습니다. 검사실 앞 복도에서 시간이 쓰라리게 늘어졌습니다. 박성재는 건물 밖에서 종이컵 커피를 들고 지금은 버티는 게 사랑이다라고 혼잣말을 했어요. 말 대신 카톡에 점 하나만 찍어보냈습니다. 그 점 하나가 응원임을 지은오는 바로 알아챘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버티고 있을 때 의사가 나와 단계별로 결과를 설명했어요. 첫째, 공여자 기본 기준 충족. 둘째, 혈액형 호환. 셋째, 추가 정밀 검사에서 확인할 사항이 있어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재확인이라는 단어가 모든 사람의 심장을 한 번씩 멈추게 했습니다. 의사가 종이 한 장을 내밀며 말했죠. 합병증 위험 소견이 있어요. 누구에게 얼마나인지는 더 봐야 합니다. 이제부터 판이 다시 섞입니다. 고성희는 재확인을 시간 벌기로 읽고 그 시간 동안 박진석에게 무엇을 어디까지 말할지 계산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균열이 생겨요. 우진이 눈치채고 묻습니다. 엄마, 누나한테 미안하지는 않아? 그 한 문장이 방 안의 공기를 바꾸더라고요. 박진석은 다른 길을 택합니다. 주치의 미팅에서 우리 가족 모두의 안전을 기준으로 하자라고 못 박고 은밀한 압박은 단호히 거부합니다. 겉으론 늘 품이 넓은 사람인데요. 이번엔 품이 아니라 경계선이 더 분명했죠. 이지혁은 감정과 원칙 사이에서 위태롭게 균형을 잡습니다. 내가 널 대신해 영웅 흉내는 안 낼게. 대신 내 말이 흔들리지 않게 끝을 잡아줄게. 그는 박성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요. 같이 버티자. 두 사람은 이상하리만치 빨리 합을 맞춥니다. 내가 막으면 내가 붙들게요. 그렇게 연대는 과장 없이 조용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반전의 씨앗이 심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추가 정밀 검사 과정에서 시스템 어딘가와 연결된 오래된 의료기록 한 줄, 기관 기증자 상담 보류가 스쳐 지나가요. 담당자 메모엔 흐릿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본인 의사 명확 타인 생명 구하는 일 존중하나 자신의 삶 우선 선언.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지은오는 오래전에 자신이 지금의 자신을 껴안아주는 듯한 이상한 평온을 느꼈습니다. 그래, 나 그때도 이렇게 말했었구나. 그러면 지금도 같은 말을 해야지. 다만 더 단단하게. 밤 병원 옥상. 바람이 얼굴을 건드리고 아래쪽 주차장에서는 사람들의 귀가가 점처럼 흘러갑니다. 뒤에서 코트가 어깨에 걸쳐졌어요. 정순이었습니다. 추울까봐. 엄마. 응. 말이 없어도 괜찮은 몇 초가 지나고 지은오가 아주 작게 속내를 꺼냅니다. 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좋은 사람인 척만 한 건 아닌지 요즘 자꾸 헷갈려요. 정순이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좋은 사람은 헷갈릴 수 있어.
근데 좋은 사람은 남의 피를 당연하게 요구하진 않아. 그건 착한 척이지 좋은 건 아니지. 그 말이 가슴에 긴 줄을 그었습니다. 그럼요, 저도 제가 저를 지킬게요. 그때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고성희의 메시지였어요. 엄마가 잘못했어. 그래도 너 잃고 싶지 않아. 지은오는 오랫동안 화면을 보다 천천히 답장을 쳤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엄마로서의 선택을 다시 생각해 주세요. 저도 제 선택을 할게요. 바로 그때 낯선 번호에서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당신이 모르는 기록이 있어요. 내일 연습실 옆 소회의실. 다음 날 그곳에 나타난 사람은 오래전 교통사고 때의 담당 간호사였습니다. 구겨진 메모 한 장을 책상 위에 올려놓으며 조심스레 말했죠. 그때 당신이 했던 말 아직 기억나요. 저는요, 제 몸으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제 삶을 먼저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전 희생을 쉽게 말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그 한마디가 지은오를 묵직하게 뒤에서 밀었습니다. 과거의 자신이 현재의 자신에게 보내는 확증처럼 느껴졌거든요. 이틀 뒤 재확인 결과 설명 일정이 잡힌 오후 삼 시를 향해 모두가 각자의 자리를 정리합니다. 고성희는 거울 앞에서 엄마라는 말이 면죄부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되뇌고 박진석은 비서에게 일정을 비우게 하며 묵직한 침묵을 준비했어요. 우진은 드럼스틱을 쥐고 이번엔 내가 제대로 듣자라고 속삭였고 박성재는 메모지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지키는 건 결국 침착함. 이지혁은 창가에 서서 아주 낮은 목소리로만 말했어요. 은호야, 내 말로 내 삶을 지키면 난 그 말의 끝을 붙들게. 그리고 드디어 그 시간이 옵니다. 의사가 들어와 자리 잡고 모두가 숨을 한 번에 삼킵니다. 결론을 오늘 다 내리진 않습니다. 첫 문장이 그렇게 시작됐는데요. 오히려 모두의 표정은 약간 풀렸습니다. 더 천천히, 더 정확하게, 덜 다치게, 그게 오늘의 원칙이었거든요. 의사는 이어 말합니다. 공여자 후보자의 건강은 충분히 좋습니다. 다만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 위험 신호가 있어 수술 중 대비책을 구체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택은 본인의 것입니다. 모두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지은오에게 향했습니다. 지은오는 아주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자신에게 말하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요, 겁나는데요. 그래도 제 선택은 제가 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 과정에서 누구도 누구를 숨기지 않았으면 해요. 그게 제가 지킬 가족의 모양이라서요. 정순이가 딸의 손을 꼭 잡고 우리 모양 좋아라고 말하는 순간 고성희의 눈가가 미세하게 무너집니다.
박진석은 아주 짧게 고개를 숙이며 존중하겠습니다 라고 답하고 우진은 입술을 꽉 깨물었다가 조심스럽게 말해요. 누나 고맙습니다. 근데 누나가 아프면 안 돼요. 옆에 서 있던 이지혁과 박성재는 서로를 한번 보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말로 합의하지 않았지만 이미 같은 편에 서 있었거든요. 누군가 대신 영웅이 되지 않는다. 대신 서로의 손을 놓지 않는다. 복도에 다시 빛이 켜지고 문 열리는 소리들이 일상을 회복하려는 듯 아득하게 이어집니다. 그러나 마음의 시계는 지금부터가 시작이죠. 검사만이라던 말은 이제 다른 의미가 됐습니다. 지은오에게는 내 삶을 검토하는 시간, 고성희에게는 사랑의 방식이 바뀌어야 한다는 통지, 우진에게는 나를 지키는 연습, 박진석에게는 숨김없이 맞서는 결심, 이지혁에게는 지켜낸다는 말의 정확한 거리, 박성재에게는 말없이도 옆에 남는 법으로요. 문 밖으로 나오는 길, 지은오가 아주 작은 소리로 중얼거립니다. 나 오늘도 좋은 사람 되고 싶었는데요. 그게 누굴 희생시키는 말이 아니길. 그러자 옆에서 이지혁이 대답합니다. 내가 너를 희생시키지 않는다면 그건 좋은 사람이 맞아. 박성재가 뒤에서 한마디 보태요. 그리고 우리가 같이 있으면 더 쉬워지고요. 멀찍이 서 있던 우진도 용기 내어 말합니다. 누나, 제가 더 숨지 않을게요. 마지막으로 정순이가 마침표를 찍습니다. 우리 다음엔 숨기지 말고 같이 결정하자. 그렇게 아직 결론은 아니지만 분명한 방향이 세워졌습니다. 모두가 자기 언어로 자기 삶을 선택할 준비를 끝냈고요. 다음 장의 제목은 아직 비어 있는데요. 이상하게도 그 빈칸이 더 든든합니다. 누가 대신 쓰지 못하도록 각자가 자기 손으로 채우려는 마음이 이미 꽉 들어차 있어서요. 그리고 우리는 알아요. 이 빈칸이 채워지는 순간 사랑은 조금 덜 이기적이고 가족은 조금 더 넓어질 거라는 걸요.